안녕하세요. 최원지원입니다. 오늘은 현재 경매 진행 중인 농지연금용 물건들 중에서 굉장히 가격적으로 좋은 물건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감정가가 5억 정도가 되는데 최저가가 1억 4천까지 떨어진 굉장히 좋은 물건입니다. 그리고 그림에서 보시겠지만 이 도로라든가 이런 부분도 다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특별한 문제가 없는 물건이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으로는 들여다 봐야 되긴 하겠지만 제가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농지연금으로 쓰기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에게 한번 연락을 주시면 같이 한번 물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농지연금으로 평생 월 300만 원을 받는 목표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 저희 회원분들과도 함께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복잡하게 써 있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clears throat> 농지는 가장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자산이다 라는 믿음에서부터 출발을 하고요. 그러나 땅은 다 좋은데 파는 게 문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농지연금입니다. 그래서 아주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농지연금에서는 다 받아주기 때문에 100% 확실한 출구 전략이다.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일반 매매로 우리가 농지를 매입하면 사실은 농지연금의 장점이 없어질 수 있지만 저는 이 토지 경매로 반값 이하로 농지를 매입을 합니다. 아파트나 이런 주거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명도라는 또 과정이 있기 때문에 조금 복잡할 수가 있고 굉장히 큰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토지 경매 같은 경우에는 명도가 없고 권리 분석에서 그렇게 위험한 물건들이 거의 없습니다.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잘 갖추어진다면은 현재 토지 경매 시장에서도 반값 이하로 나오고 있는 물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농지를 어떻게 매입하냐에 따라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무자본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만약에 그 감정가의 30% 이하로 낙찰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30%의 늘 대출로만 만약에 운용을 하게 된다면 대출을 갚아야 될 텐데 그런데 농지연금에서는 이 30%까지 대출이 있어도 농지연금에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는 뭐냐면 농지를 30% 이하로 낙찰을 받는다면은 무자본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많은 투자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연금에서는 이 무자본 투자가 가능한 거는 농지연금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개인연금, 그다음에 국민연금 역시도 불입을 해야 되는 거죠. 개인연금, 퇴직연금, 주택연금까지도 무자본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기 자본이 많이 없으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이런 분들에게는 이 농지연금을 꼭 기억하시고 공부를 하시고 실행을 하셔서 노후 연금 준비를 미리미리 할 수 있도록 해 나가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려움이 굉장히 크실 거고, 어느 정도 익숙하신 분들도 좀 불안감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꼭 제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와 처음부터 끝까지를 한번 쭉 한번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러면서 아주 작은 물건이라도 처음부터 끝까지를 해나가면 그 과정에서 배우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넘어야 될 어떤 허들도 굉장히 많고 하기 때문에 배우는 것들도 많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전문가와 계속해서 소통하면서 배워나가신다면은 두 번째 물건 또는 배우자의 물건, 친척들의 물건들을 준비해 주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도 한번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지금 회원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실제로 낙찰을 계속해서 받아가고 계시는데 그런 분들처럼, 그 다음에 그런 분들은 올해부터 영농 경력을 쌓아가고 계십니다. 실제로. 그래서 5년 후에는 또는 영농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농지 매입 후 2년 후부터는 연금으로 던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수익 자체가 1억이 넘는, 그냥 2억이 넘고 최근에 말씀을 드린 그 회원분은 4억, 그 다음에 2억 5천 이 정도로 되기 때문에 이런 수익을 빨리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한번 주시면 저와 같이 한번 준비를 해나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농지연금이나 토지에 대한 지식이 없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제가 최근에 영상을 올려드리겠지만 제가 토지 클래스나 저의 경험을 다 구체적으로 다 정리를 해서 만든 자료가 있는데 그 자료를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토지 경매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 당연히 이 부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농지가 그렇게 싸게 낙찰을 받는다고 해도 농지 자체의 가격이 크기 때문에 잘못하면 권리 분석을 잘못하거나 토지 분석을 잘못했을 때 농지연금으로 사용 못한다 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문제가 있는 물건을 받아서 낙찰을 받아서, 왜냐하면 그런 물건들은 싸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물건들을 받아서 문제를 풀면서 농지연금으로 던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문제가 없는 물건이어도 그 농지연금으로 출구 전략을 생각하기에 좋은 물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물건부터 시작을 하시기를 저는 권해드려 봅니다. 그 다음에 농업인이 되는 방법을 알고 싶은 자영업자나 직장인들, 이런 분들 많이 있으시죠. 내가 직장인인데 어떻게 농업인이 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100% 될 수 있고, 저 역시도 일반 직장인 다니는 직장인인데 수년째 지금 영농 경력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본 없이도 농지연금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하고 싶은 분들, 그러니까 이런 분들에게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농지연금용 농지를 찾고 싶은 분들에게도 저의 어떤 영상이나 저와 같이 해 나간다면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자본으로 가능한 농지연금 물건이라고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이 가격부터 한번 보시면 감정가가 5억 6천, 그러니까 법원 감정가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보다는 한 10% 정도는 낮다라고 보셔야 되고, 그 가격이 한 5억 정도라고 생각하면 타당할 것 같습니다. 5억 정도 되는 감정가인데 최저가가 1억 3,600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24%까지 떨어진 굉장히 가격적으로 좋은 물건인데, 사실 이 정도로 가격이 떨어지면은 굉장히 문제가 많아야 됩니다. 그러나 이 물건은 제가 딱 봤을 때는 문제가 많지 않습니다. 또는 농지연금으로 던지기에는 굉장히 좋은 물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당진 신평면에 있는 물건이고 8월 28일 날 입찰을 하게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한번 연락을 주셔서 저와 같이 준비를 해나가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입과 동시에 3억 6천이 이득이 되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은 굉장히 농지연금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실행을 하셔도 되는 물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토지 분석을 해보면 이 물건 토지 정보를 보게 되면은 보시면 계획관리 지역이고 소유 구분에서 공유수가 0명입니다. 그래서 공유 지분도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도로 전면 부분을 보면은 세로 한 면 가로 열고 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로, 그러니까 좁은 도로 한 면이 인접해 있고, 그렇지만 불이라고 하면은 차량 출입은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 때문에 사실은 유찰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이 우리가 농지연금으로 던질 때 실제로 차량 출입이 정말로 불가능한지는 실제로 가봐야 됩니다. 그래서 좁은 도로라 하더라도 농기계의 진출입이나 아니면 차량 출입이 가능한 그런 농지는 실제로 농지연금에서 받아줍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임장에서 꼭 체크를 해야 된다. 이 부분 때문에 사실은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당진의 물건들이 대부분 많이 그런데 2005년 정도 수준에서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보통은 공시지가가 유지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쭉 우상향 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권리분석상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를 확인해 봤을 때 소유자의 소유권 이후에 권리상의 권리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근저당 설정을 2022년 4월 1일 날 했고 그 이후에 뭐 지상권, 임의경매 개시결정 뭐 있지만 말소 기준 권리 근저당 설정 이후에 나오는 이런 그 권리들은 전부 다 소멸이 됩니다. 그래서 권리상의 문제가 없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토지 이용 계획에서 보면은 농사를 짓는데 문제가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은 일단은 계획관리 지역인 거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그래서 농사를 짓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도시계획을 보게 되면은 오른쪽에 도시계획 시설에서 뭐 초등학교도 들어서고 있고 대로와 가까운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역시도 농지연금으로 던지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도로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입지는 사실은 이 황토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전부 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계획관리 지역은 도시화가 되는 그 중간 과정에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만큼 앞으로의 가치 상승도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리고 큰 도로에 인접해 있다는 걸 우리가 왼쪽 그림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이 하얗게 표시된 부분들이 다 도로입니다. 그래서 국유지로 되어 있는 도로라고 확인이 되었고, 그래서 이 도로하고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가 차량 출입이 가능한 도로인지 여부만 확인할 수 있다면은 이 농지는 농지연금으로 쓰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로에 대해서 한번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면은, 일단은 우리가 이제 세로 한 면 가로 열고 가, 세각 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 부분은 그 오른쪽 이 설명을 드리면 그 설명을 보면은 될 것 같고요. 건축을 위한 최소 도로 조건이 4m 이상 너비 도로를 확보해야 되고 2m 이상 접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예외적인 상황이 있는데 비도시 지역, 그러니까 면, 읍, 그러니까 이 농지가 해당이 되는 거죠. 이 지역이라면 2m 이상의 너비도 오케이다. 그러니까 2m 이상 너비를 가지고 있고 2m 이상 접한다. 그러면은 건축을 할 수도 있는 그 물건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건축을 하면 더 좋겠지만 건축이 안 돼도 차량 출입이 가능한 농지가 있는지 여부만 확인하면 될 것 같고, 정말로 차량 출입이 가능하다고 해도 정말 이 농지가 농지연금을 쓰일 수 있는지는 농지은행에 한번 문의를 해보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농지는 농지연금에 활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신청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는 회신을 받고 이 농지를 입찰을 하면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농지는 지금 가격적으로 너무나 장점이 있는 그런 물건이고 무자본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 정도의 물건이라면 은행 문의를 해봐야 되겠지만 대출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자본 투자가 바로 가능한 굉장히 좋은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오랫동안 기다리면 그 가치 상승도 기대가 되지만, 왜냐면 건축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게 아니어도 현재의 그 감정가만으로도 3억 이상의 이득을 바로 볼 수 있는 굉장히 농지연금으로는 좋은 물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추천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종적으로는 실제로 임장을 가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말로 문제가 있는 부분은 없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해야 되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만약에 저에게 연락을 한번 주시면 같이 구체적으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